스튜디오로 한번 모셔볼까요?
모셔볼까요?
네, 이한솔 씨 들어와 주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오.
안녕하세요. 되게 마르셨다.
호호호. 본인 소개 좀 해주실 수 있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22살 대학생 모태솔로입니다. <laughs>
아, 키가 있다면서요?
167이요.
67. 몸무게는 55 이하 이상.
이하지, 당연히.
이하.
이하?
아니, 근데 50kg 미만일 것 같아.
진짜? 50kg 미만이에요?
봐봐요. 제가 52kg인데 제가 봤을 때 한
네.
89?
48kg?
44, 5?
네?
44, 5?
네.
그럼 되게 마른 거잖아. 간호섭 선생님 저 종아리하고 <laughs> 여기 지금
잠깐, 오늘 종아리 왜 이렇게 귀여우세요?
종아리가 굉장히.
여기를 해야지. 자꾸 나를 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영영과 내에서도 연출 전공, 연기 전공이 있잖아.
맞아요, 맞아요.
여기는
전공이 뭐예요?
연기 전공입니다.
근데 이렇게 좀 소극적이고 조용하고 자신감 없어 보이고 그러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바뀌어야죠, 이제.
근데 제가 진짜로 궁금한 게 있는데 진짜로 모태솔로신 거예요?
네.
네, 제대로 된 연애를 해본 적이 없어요.
헉, 진짜로요?
네.
소개팅을 하셨잖아요. 우리가 봤을 때 굉장히 훈남이었거든요. 느낌이 어땠어요?
네, 말씀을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재미있었어요?
좀 어색해가지고 처음이어서.
아, 소개팅도 처음이야?
<laughs> 네.
아, 여자분이 들어오셨단 말이죠. 그때는 기분이 또 어땠어요?
일단 몸매 자체가 되게 볼륨감이 넘치셨잖아요. 그래서 되게 작아졌어요.
아니 그나저나 요즘 소개팅 때 패딩 입고 나가? 어? 그렇게 나 열받아 또 그냥 막 이렇게 또 이렇게 뽑고 싶냐. 이렇게.
아, 소개팅 때 내가 제일 예쁘게 입어야지 하고 고른 옷이에요?
추우니까 이제 따뜻한 게.
친구 있잖아요, 여자친구.
네네네.
그분은 그 추운 날에 안 추워서 여기를 이렇게 파고 다녀요? 그런 생각 안 하십니까?
그렇죠.
어떤 마음이에요, 소개팅 갔을 때? 이 남자를 내가 꼬시겠다, 이런 전투적인 마음이 있는지. 환장하겠네, 내가. 아니, 하도 말이 없어서 나만 말하는 거야.
되게 기계적인 로봇 같은 성향이 있으신 것 같아.
아니 아까도 그래서 그 나왔던 계속 질문을 해.
남자분이
그러니까요.
계속 질문을 하고, 그럼 또 화제 한 번 끝나면 답으로 끝나고 또 딴 걸 물어보고.
계속 이렇게 뭔가를 끄집어내려고 얘기를 던지면 그냥
그리고 남자들은 보통 그러면 아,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이 없나 보다.
맞아.
어떤 음식 좋아하시죠?
치킨.
치킨.
이거 봐. 근데 어떤 음식 좋아하세요?
자기만 말해.
그러면 전 피자도 좋아하고 치킨, 양념치킨.
그 중에서도 양념치킨.
가끔은 반반도 먹어요. 뭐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좀 친해지면 말 잘하실 것 같은데.
친해질 일이 없어요, 저러면.
아 근데
맞아. 한 번 딱 만나고 끝나.
사람마다 취향이 있잖아요.
어머, 또 이런 취향 좋아해요? 말 없고 그냥 단답형으로.
조용한 여자가 좋아요, 저는. 딱 대학생에 맞는 옷차림도 하고 있고, 이렇게 멋 부리고 예쁘게 하는 거는 나중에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순수하고 보면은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이 프로그램이 필요한 이유가 뭐예요?
이 프로그램이 말아먹게 생겼네, 진짜.
이건 우리가 왜 여기 있는데?
한솔아, 짝이 있네.
아니 근데 원장님께서는 1대 어쩔녀도 되게 좋아하셨잖아요.
그 터프녀.
어떻게 된 거예요? 매번 이렇게 하시면 약간 곤란한데?
아니 저는 약간 좀 덜 꾸민 사람이 좋아요.
아.
예, 약간 좀 내추럴하고.
좋습니다. 자, 여기서 이상형 월드컵 한번 들어가죠.
네.
자, 구용수, 나는 이런 여자가 좋더라. 1번 이한솔, 2번 경리. 자, 선택해 주세요. 하나, 둘, 셋.
이한솔이요.
네, 뭐 이것도 다 취향이니까요.
오, 너는 뭐.
네, 저도 별로였어요.
아이고, 아이고.
네, 좋습니다. 지난번 1대 어쩔녀에도 굉장히 큰 호감을 보였거든요. 자, 나의 이상형. 1대 어쩔녀다, 2대 어쩔녀다. 하나, 둘, 셋.
이대요.
아. 자, 2대 어쩔녀.
어떠세요?
안 좋아.
갑자기 개탄 표정입니다.
어떠세요?
자기도 당황스러워하고요. 야, 피부과 원장님이 나한테 이렇게 적극적으로 대시하다니. 기분 어떻습니까? 선택당하셨는데.
좋습니다.
좋아요. 저희들도 기쁜 마음으로 두 분의 새 출발을 축하드리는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솔루션은 성공했네요.
그럼요.
결혼하면 꼭 청첩장은 주세요.
아이고.
네. 본인 스스로가 컴플렉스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저 낯가림이 심한 게 좀.
우리 구용수 원장님이 봤을 때는.
일단 제가 네 계속 유심히 봤는데요.
네.
무의식적으로 컴플렉스 부분을 가리거든요.
그렇죠.
근데 거기를 계속 숨기려고 계속 입을 가려요. 입을.
아, 여기구나.
턱이랑 이렇게 계속 약간 입이 돌출입이고 턱이 들어가 있는 게 이게 본인이 아마 느낄걸요? 그게 제일 컴플렉스일 거예요 아마. 그래서 계속 입도 이렇게 하게 되고 턱도 어떻게든 빼보려고.
자신감이 사실 조금 많이 없는 친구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좀 자신감 있는 모습이 그 사람의 단점을 조금 커버해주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럼요.
근데 우리 한솔 씨는 약간 자신감이 많이 결여돼 있는 것 같아서 이 문제의 근본 중에 가장 큰 거는 자신감 결여다. 하나, 둘, 셋! 오닥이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 이한솔 양의 그 메이크오버를 위해서 저희 멘토님들과 잠시 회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더 시간 필요한 것 같아요. <laughs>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그 파리에 가보면 여자들이 조금 말라깽이 분들이 좀
맞아요.
네.
있어요. 조금 더 자신의 몸매를 더 그냥 드러내요. 그러면서 굉장히 시크하게 다니는 게 있어요.
우리 헤어나 메이크업 조금 많이 손보면 더 그 느낌이 잘할 것 같아요.
저는 좀 반대로 좀 단점을 살려주고 싶어가지고 되게 이렇게 하고 계셨잖아요. 제 생각에는 약간 빈약하셔서 그걸 가리려고 하시는 것 같아서.
맞아.
자신감을 줄 수 있는 진짜 헤어와 메이크업을 꼭 주고 싶어요.
네.
화이팅!
저희 화이팅 한번 할까요?
그래요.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자, 갑시다. <laughs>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자, 지금 저희 멘토님들하고 장시간 저희가 회의를 한번 하고 돌아왔는데요. 자, 마른 몸매를 강조한 프렌치 시크녀에 저희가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렌치 시크녀.
아, 충분히 가능하고요. 저는 이분의 장점을 극대화할 거예요, 이번엔.
네.
그 마른 몸매를 시크한 도도녀로 만들겠습니다. 지금 모습과는 전혀 틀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자신감을 좀 불어넣어주고 싶어요.
네. 아니, 외모가 바뀌면 저절로 안에서 끌어나올 거예요.
네. 아, 정말? 그렇게 자신 있으세요?
네.
경리 씨 어때요?
저는 그와 반대로 단점을 좀 살리고 싶은데요.
네.
지금 베이비 페이스잖아요.
네.
베이비 페이스를 좀 살리고 그리고 빈약한 이런 부분들 그런 것을 네, 스타일링으로 좀 살려가지고 좀 이걸 볼륨 걸 스타일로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죠. 그렇죠. 넣을 때 넣고 나올 때 나오고. 그럼요.
소녀의 느낌을 좀 잘 살려서 볼륨걸 느낌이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뭘 아셔?
아니.
<laughs>
두 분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 자, 그러면 어떻게 변신을 시켜주실 건가요?
일단 보면은 얼굴에 포인트가 정말 하나도 없어요.
네.
조금 막 여기는 이렇게 동그래서 정말 귀여운데 여기 턱은 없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굽어 있어요, 이렇게. 근데 그러다 보니까 더 자기도 모르게 더 움츠러들고 성격도 더 소심해지거든요, 이게. 자세만 바로 해도 자신감도 생기고 성격도 좀 오픈 마인드가 돼요, 정말. 최대한 좀 잡아볼게요.
어떤 메이크오버 중에서도 마음가짐의 메이크오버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변하겠다 라는 마음가짐 굉장히 중요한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네.
다음 주부터 저희 본격적으로 모태솔로 탈출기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애 고민이 있는 대한민국의 모든 어쩔녀, 어쩔남들은 댓글을 통해 신청해주세요. 저 경리가 사랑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좋아요, 또 구독하기 많이 많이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석천팀과 경리팀이 어떤 팀이 이길지 기대해 주시고요. 맞춰주시는 분들은 SNS 스타인 저 경리와 석천 오빠가 거하게 쏘겠습니다.
자, 어쩔녀가 애찌녀가 되는 그날까지 연애합시다.
여러분, 연애합시다!
드디어 2대 어쩔녀의 메이크오버가 시작될 텐데요.
일단 attitude 클럽 위 아래 입꼬리를 최대한 아, 어야 셋, 그렇죠.
설마 하기 싫어지시는 건 아니죠?
아니, 더 크게.
180도 바꿔줄.
장점을 극대화하는 게 이번에 바로 프렌치 시크 스타일이에요.
과연 모태솔로에서 탈출할 수 있을지.
이한솔 씨 들어와 주세요.
오, 대박.
우와, 대박.
이게 누군가요?